생태환경부 등 관계 부처는 아름다운 하천호수 보호 및 조성 행동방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칠 년을 발표하고 지역별 특색을 살린 아름다운 하천과 호수 조성을 추진한다. 금융감독관리총국 등 관계 부처는 소경세기업 금융지원을 위한 몇 가지 조치를 발표하고 소경세기업과 자영업자의 자금 조달 여건을 한층 더 개선할 방침이다. 사월 말 기준 국가개발은행은 기술 개조 및 설비 업그레이드 분야에 오백억 위안 이상의 특별대출을 집행했으며 이를 통해 첨단 장비의 생산 응용 및 선진 생산 능력 구축을 지원했다. 상무부 언론 대변인은 미국이 중국산 첨단 컴퓨팅 칩의 글로벌 사용 금지를 추진하는 것과 관련해 담화를 발표하고 미국의 조치를 집행하거나 이에 협력하는 조직이나 개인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중국과 아세안 열 개국이 중국 아세안 자유무역지대 삼 점 영 버전 협상을 전면 타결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아프리카 무역액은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이천구백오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중국은 십육 년 연속 아프리카의 최대 교역국 지위를 유지했다. 최근 타크라마칸 사막 쇄변암룡 당시 심은 장미 십만 그루가 꽃을 피우며 광활한 모래바다의 생기를 불어넣고 있다.